3월 7일 내 사랑하는 자야, 지금 당장 네 불평을 멈추어라. 네가 당하고 있는 고난은 믿음의 선조들이 당한 유혹, 시련, 고통에 비하면 결코 크지 않다. 만일 네가 그들의 괴로움을 조금이라도 알았다면 지금의 고난을 보다 쉽게 받아들였을 것이다. 그럼에도 여전히 네 고통이 가장 크게 느껴지느냐? 그 이유는 네가 그들의 고통의 크기를 성급하게 판단하였기 때문이다. 그들의 인내를 본받으라. 네가 지혜롭게 행동하는 만큼, 고난을 받아들이는 만큼 상급이 있을 것이다. 네 마음과 삶의 습관을 거룩하게 훈련시켜 나가라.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라. 그리하면 고난을 보다 쉽게 감내할 수 있을 것이다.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. 히브리서 11장 35절 말씀. 아멘.